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 방송 시작합니다. 빨리빨리 해야 돼. 지금 마음이 프리콘에 가 있어. 오늘 프리콘에 신규 던전 추가되죠. 새로운 육성 나오죠. 그리고 수조미도 뽑아야 되죠. 아주 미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우마무스메 얘기만 봤는데 레카들이 파티를 한다 뭐다 했는데 생각보다 레카 분들은 별로 안 오고 기자분들이 많이 왔더라고. 예, 우리도 한경라인 게임톡 쪽은 기자분이 와서 기사 쓰고 하니까 전혀 문제 없고, 예, 행사 취재 가는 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8월 30일 점검해서 9월 13일까지 구다구다 픽업이 개최된다고 합니다. 아휴, 저는 존버 해야죠. 오키타 소지가 아직까지 괜찮다 막 이렇게 얘기가 많은데 저는 존버 해갖고 이제 수부키 때 터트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얀이랑 오베론 때도 잠깐 가차를 해보고, 예, 여러분들 좋은 서번트 뽑으시길 바라고 애정 캐시면은, 그다음에 헌팅퀘스트 9탄 이제 공개됐죠. 8월 30일 점검 후부터 9월 6일까지. 근데 지금 급급 퀘스트 도는데 바쁜데 이거 할 겨를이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급급 테스트 퀘스트만 돌아도 AP가 남아나지 않기 때문에 사과 먹으라 이런 거 같은데 지금은 사과를 아껴야 될 시즌이에요. 예. 그래도 헌팅 퀘스트가 효율이 좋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선택해서 사과를 드시던지 아니면 저처럼 이거 오전에 돈 거거든요. 그래서 40이 없는 상태인데 저처럼 이제 빨리 돌아갖고 이제 급급 종화랑 QP를 모으실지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추가된 일정 공지 없고, 네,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원래대로라면은 이 요일 퀘스트 급급을 돌면서 썰을 풀어야 되는데 마땅한 썰거리도 없고, 그리고 프리콘에 집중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일과 시간 내일도 잘 보내시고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